안녕하세요, 막내PD입니다. 르노코리아는 XM3 E-Tech를, 한국 GM은 내년 초 신형 CUV를, 요즘 국내 자동차 회사들의 SUV 출시가 이어지고 있죠. 세단 위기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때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나와 소비자들의 궁금증을 더했습니다. 같이 살펴보시죠. 아반떼는 첫 등장부터 현재까지 어떤 라이벌이 등장해도 판매량 1위를 줄곧 유지해온 준중형차 시장의 절대 강자죠. 아반떼 전성기 2012년에 10만 대 이상이 이르렀으나 이후 판매량이 내리막을 걸었죠. 준중형차 시장 규모가 줄어들면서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요. 2020년 7세대 아반떼가 출시되고 완성도 높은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으면서 꾸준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올해 8월에는 2000대가량으로 올해 중 가장 낮은 판매량을 보였지만 9월 판매량은 다시 평균치로 회복을 했죠. 그리고 얼마 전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사진이 올라오면서 다시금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인데요. 현대차는 줄곧 페이스리프트의 경우 램프 그래픽 디자인만 변경해서 눈 모양을 약간 다르게 해왔었는데 이번에는 라이트와 그릴 그리고 범퍼 디자인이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요즘 현대차 패밀리 룩이 일자형 스타리아 룩인데 라이트는 적용되지 않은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기존 라이트 디자인은 범퍼 위까지 라이트가 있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조금 짧아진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자로 있던 주간 주행등이 헤드라이트 위쪽을 살짝 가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라인을 위로 좀 뺐는지 헤드라이트가 조금 더 커지고 선명한 느낌이 드는데요. 가운데서 연결될 것 같은 라인과 어떻게 어우러질지가 기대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유선형으로 매끄럽게 떨어지면서 전면부에서 중간에 딱 끊어놓은 듯한 느낌의 범퍼 실루엣이 보입니다. 그릴의 패턴도 바뀐 게 확 티가 나는데요. 동급 모델인 K3와 경쟁에서 이긴 이유가 디자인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았는데 소비자의 선호도가 높은 이번 디자인을 아직은 크게 변화를 주진 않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큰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크게 변한 건 없는데요. 우선 17인치 새로운 알로이 휠이 보입니다. 디자인이 더 세련되어져서 얼핏 휠만 놓고 보면 고성능 차량으로 보여지는데요. 측면 캐릭터 라인은 변동된 사항은 두드러지지 않고 다만 C필러 가니쉬 패턴이 기존에 뒤로 쭉 밀리는 단조로운 느낌이었다면 약간 비늘처럼 입체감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삼각형 디자인으로 변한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앞뒤 램프의 그래픽이 달라진다고 하는데 페이스리프트의 리어 램프는 현행 모델과 동일해 보입니다. 뒷 범퍼 디자인은 확실히 변화가 있는데요. 현행 모델의 수평적인 라인과 달리 볼륨감을 살린 윤곽이 눈에 띕니다. 아반떼 7세대 내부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았었죠. 실내도 별로 달라진 건 없을 것 같은데요. 기존 아반떼 차주들의 불만 중에 몇 가지가 내장재를 플라스틱으로 사용해서 너무 싼티가 난다는 것이었는데요. 이런 소비자들의 불만을 현대에서 반영했는지 내장재는 플라스틱 위주의 재질을 개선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준중형 세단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상품성을 높인다는 목표인데요. 이번에는 확실히 고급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기어 노브는 요즘 변경되는 차량들은 칼럼식 기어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보통 칼럼식을 사용하는 이유는 운전자의 편의도 있겠지만 센터 콘솔의 공간을 사용하는 목적도 있는데 옵션 사항도 보면 22년 연식 변경을 통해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15인치 알루미늄 휠이 기본으로 적용되었는데요. 또한 각종 안전사양과 17인치 휠을 옵션 사항으로 선택할 수 있었고 0.25인치 내비게이션, 앞좌석 통풍 시트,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기본으로 적용되었죠. 신형 페이스리프트에 스마트폰을 연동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최근에 연식 변경된 베뉴 느낌이 나는 AI 스피커와 연계한 서비스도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키 2.0으로 바뀌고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술도 적용할 예정이라도 합니다. 거기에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적용되고 주행 중 영상 기록을 할 수 있는 장치까지 편의사양으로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원을 살펴보면 따로 크기가 커지진 않았습니다. 22년 연식 변경을 하면서 기본 스마트 트림에서 존재했던 6단 수동 변속기가 빠져버리고 IVT 변속기가 들어왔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하게 1.6 가솔린 스마트 스트림 엔진과 1.6 LPI 엔진, 1.6 가솔린 하이브리드 엔진 및 현행과 같은 구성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최근 연식 변경을 통해서도 약 60만원 정도의 가격 상승이 있었는데요. 이쯤 되면 가격 인상은 필수 코스인 것 같고요. 엔트리 모델로서 가격 제한을 생각하면 2천만원부터 시작해서 최대 3천만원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합니다. 취등록세까지 합쳐서 3천이 넘을 것 같은데 아반떼는 과한 게 아닌가라는 반응도 커뮤니티에서는 보였습니다. 옵션도 많이 들어갔으니 어쩔 수 없겠지만 옵션 괜찮은 깡통 트림으로 소비자의 선택지를 늘려주는 현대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출시일은 내년 중반이라는 소식이 많았는데 기본 모델은 6월, 하이브리드는 8월, N라인은 10월이라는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아직 출고 기간은 10개월 정도에서 줄어들진 않은 것 같고요. 그랜저도 컨버전 계약을 진행한 터라 아반떼도 같은 방식으로 계약할 가능성이 높으니 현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조금 걱정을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가장 정확한 건 카마스터에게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업계에선 전기차 모델로 대체되기 전까지 아반떼의 반등이 어려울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대형차 위주로 전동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아반떼가 전기차로 대체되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RV 차량 판매가 50%가 넘는 상황에서 이번 아반떼 페이스리프트가 세단의 반등을 이루어낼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